하체 움직이면서까지 막.
당연하지 않아.
그래도 다리 때가 있잖아.
짠.
아.
아. 서로 진짜 솔직히 지금보다 당연히 더 잘 될 거 아니에요.
네. 솔직히 여기 내가 오자 했잖아. 어.
다음에 내가 할게.
왜 이렇게 센데?
쓰레기통이야.
짠하자. 하이볼이야, 뜻이? 너도 아직 안 먹었나? 근데 짠짠데? 하지 마.
난, 나야.
네, 근데 벌써 저렇게 되는데? <laughs>
들어보고 생각해.
나도 딱 생각했는데 아까. 바로 집들 맨날 여기.
아니, 내 음성 들어간 거 아니야?
야, 거머리?
이건 뭐야?
어, 아리가또 고자이. 이거야.
이거 뭐야? 아, 어제 다 생겼어.
봐야지.
렌즈를 보면서 하는 거야?
근데
아, 밝아, 내 톤이 밝아?
바바이데. 네, 되게 재밌게 논다.
와, 형 잘한다.
정환 형이 존나 작다, 근데.
짜?
존나 작아야 된다, 이거. 이게 얘 많은 소스 같은데? 면이 좀 많다. 그치? 우리 옛날에 그냥 남원중학교 다닐 때, 아니, 너, 넌가? 용문.
얼굴이 엄청 부었는데? <laughs>
아니, 지하철 갔어.
여긴 현재 나카.
갖고 있지?
어.
이게 좋구나, 이게? 형태들. 아우, 바뀌는 거잖아. 여기서 꿀 거 없겠 또? 사비 이거, 이거. 좀 가츠바나요?
응?
가츠선.
또 뭐야?
신기하다.
약간 이누야샤 나올 것 같은데?
<laughs> 알지? 소원 빌어. 빌었어?
<laughs> 좀 이상하게 만지는데? <laughs> 뭐 이상해. <laughs>
네 시.
살려 살려 살려. 뭐야? <laughs>
아메리카 따뜻한 거?
해공만.
아메리카노.
좋아요, 구독해야지. 오이시. 오이시 네. 이게 유튜브야.
못지 못지. 이게 뭐라 뭐라 하지 이런 거를?
이거 안 먹을 거야? 이거 못 뛰어 형? 맞.
뭐 하나에 뭐 육천 원 칠천 원씩 하는데?
두 개.
하나랑 딸기 하나 시키자. 진짜 전통.
그래?
오!
오.
사동부에 되겠다. 그치?
먹을 거 손질은 이태혁이지.
네. 아, 미안 미안.
아니야. 기분 탓이야.
어.
아무래도
오.
우와.
야, 꽃 같아 꽃. 먹어봐.
본돈이 오이지.
<laughs>
데스까?
어.
여기에서 그거 있는데? 어? 라쿠텐츠? 모츠나베. 어. <laughs> 그래가지고 이거 뭐야? 맞아?
어, 맞긴 해.
인도 왔는데요? 어, 태양이 형 인도 왔는데 인도?
이거 좀 한국 돌아다닐게. 아니야?
암살 암살에서 봤던 것 같은데?
내
이랑 성진이랑 라운드 그 우리 전주령 갔을 때 핸드폰 안 터져갖고.
형 사이즈가 모자밖에 없어 맞는 게. 심지어 모자도 안 맞아.
구하기 힘든 그런 신발들이네.
사이즈가 하나씩밖에 없어서 형.
근데 지금 다 크림에 있지 않을까요?
사이즈가
여기 현재 다이묘 거리입니다.
맞습니다. 맞고요.
<laughs>
여기가 다이묘라고?
다음 타자 누구야?
자.
와! 와! 오케이. 아, 진짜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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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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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이 형 끝까지 내리네.
다섯, 여섯, 강산형보다 낫네.
와.
일곱, 역시 크로스핏. 여덟, 아홉, 깨짝깨짝 이강산과 다르다.
와.
여... <laughs>
아, 저 정도는 해야지.
이제 어디가? 여긴 뭐야? 모츠나베? 엉덩이 튼실하다, 태혁이. 저희는 이거랑 이거 시켰습니다.
그거? 백만 명.
그리고 이것들.
이거 달라면 거지.
건바이.
아. 아, 너무 좋아.
아. 아, 형, 근데 진짜 부드럽다는 게 뭔지 알겠어.
그지?
탄산이 없지 좀. 진짜 부드럽다.
이거, 이거 좀 먹어봐, 얘들아.
받았어?
일본, 일본 육회 아니야?
내 걸로 하면 안 될 것 같아. 내. 그래도 이거야.
맛있다. 이게 무슨 모츠나베였지?
매운맛. 형, 그럼 뭐 먹을 거야? 뭐 먹을 거야?
형이 뭐 먹을까요?
나는 버드와이저. 버드와이저.
와, 나 진짜 나 못 봐주겠는데. 와, 근데 진짜 못 봐주겠다.
사우나 출발합니다. 저희 이제 잘 거예요.
사우나로 let's go!